당신을 만났을 때 당신이 내 삶에서 그토록 중요해질 줄은 상상도 못했어요. 당신을 너무 사랑하게 될 거라고, 당신이 내 행복의 전부가 될 줄은 생각지도 못했습니다. 당신을 볼 때마다 내가 얼마나 행운아인지 실감나요. 내 삶에 당신이 오면서 모든 게 달라졌어요. 당신 덕분에 나는 더 좋은 사람이 되었고, 내 행동이 다른 이에게 어떤 영향을 줄 수 있는지 깨달았어요. 내 삶의 속도를 조절하게 되었고, 진정으로 오늘을 살게 되었습니다. 나는 이제 개인적으로나 직업적으로 균형 잡힌 삶을 살고 있어요. 이 모든 균형은 당신을 만난 후에야 찾을 수 있었습니다. 당신과 같은 사람은 찾기 힘들어요. 우주가 당신을 내 삶에 보내준 것에 정말 감사하고 있습니다. 당신에게 많은 행복과 기쁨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당신의 모든 소망과 꿈을 이룰 수 있기를 바라며 당신의 행복이 제 1순위가 되었어요. 당신이 나에게 준 모든 사랑과 행복을 되돌려주고 싶습니다. 당신의 파트너가 되어 당신을 지원하고 우리 사이의 모든 단계에서 이해하며 함께하겠습니다. 당신의 성공을 위한 사다리가 되고 장애물이 있으면 도와줄게요. 정말로 당신을 사랑합니다. 당신의 고통과 희생을 이해하며 이제 내 인생의 목표는 당신의 미소와 행복을 지키는 것입니다. 약속합니다. 그리고 있잖아요. 당신이 원하는 대로 살아가세요. 걱정은 접어두고 제가 여기서 당신을 지원할게요. 당신과 함께할 때 두려워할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